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대파를 심은 곳인데 오월 초에 대파를 심었습니다. 이제 일 미터 이십짜리에 세 줄을 심었는데 원래 가운데 한 줄 뽑아 먹고 두 줄만 키우려고 했었는데, 예, 작년 가을에 작년 대파를 몇 판 심었더니 그거 여기저기 뽑아줘도 많이 남아가지고 지금까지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뽑아 먹질 않았는데 제가 며칠 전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많이 보셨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보이고 할 때는 이제 태풍이 아직은 안 왔어도 바람이 불고 장마철이 되면은 이 파가 잘 됐기 때문에 분명히 넘어갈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집사람하고 같이 와서 이 낫으로다가 이 대파를 우위를 다 잘라 버렸습니다. 잘라 버렸더니 다행히 이번 비에 이걸 안 잘랐으면 다 넘어갔을 텐데 그래도 이거 자르는 바람에 이 대파는 별로 넘어가지 않고 오히려 자른 대파도 몇 군데는 다 이렇게 넘어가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이게 안 잘랐다면은 아마 거의 다 넘어갔을 겁니다. 지금도 보시면 위를 잘라냈는데도 저렇게 많이 넘어갔습니다. 근데 만약에 안 잘랐으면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그냥 쫙 깔렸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거 저 넘어간 것도 저걸 어떻게 될지, 파는 한번 쓰러지면 일으키기가 힘들고 파는 썩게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. 그나마라도 잘랐는데도 이 정도인데 만약에 안 잘랐으면은 그냥 쫙 깔려 가지고 대파를 포기해야 될 것 같고 포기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럼 저쪽에는 더 많이 넘어갔는데 이게 아마 여기가 아무래도 좀 햇빛이 한, 한 두 시만 되면 그늘이 많이 들으니까 좀 약하게 큰 면도 있지만 하여튼 올해는 지금 바람이 좀 불어 가지고 이 대파가 많이 넘어갔, 넘어갔다는 말씀 드리고, 꼭 이렇게 이 바람 부는 걸 대비해서 대파를 너무 보이게 심으신 분들은 이렇게 잎을 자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